날씨가 아주 선선하고 좋습니다. 건기의 한복판에 이 맑은 하늘과 또 따사로운 햇빛, 하지만 시원한 공기. 오늘 일요일인데 라면 한번 끓여 먹으러 소풍 한번 나와봤습니다. 소풍을 왔으니 뭐 해바라기 씨도 하나 챙겨주고. 아이고, 다른 돈이래.
38.
<laughs> 소풍에 뭐 필수죠. 주전부리, 그리고 음료수 하나 정도는 마셔줘야 됩니다. 자, 우여곡절 끝에 <laughs> 찾은 오늘의 쉼터입니다.
ຂອບໃຈ.
이곳에서 배고파 죽겠는데 라면 좀 먹고 간단하게 좀 쉬다 가겠습니다. 이게 뭐 라오스의 저의 일요일의 일상 중 하나입니다. 항상 그러는 건 아니지만 몇 달에 한 번씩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와, 많이도 싸왔다. <laughs> 가스레인지를 놓고 왔습니다. <laughs> 라면을 끓여 먹겠다고 해놓고 냄비에 김치랑 라면 다 가지고 왔는데 가스레인지를 <laughs> 놓고 와서 한 100km 온 것 같은데, 와, 이거 돌아버리겠네요. 이거 어떻게 뭐 불을 피워서라도 하려고 하는데 또 라이터가 없어서. 아이고, 상점이 상당히 멀리 있는데 제가 가서 한번 라이터를 또 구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잘 안 나오네요. <laughs> 또 찾으려고 하니까 또 안 보이네요. 가게인가? 제발 있어라, 라이터라도. ສະບາຍດີ ມີກາໄຟຫວາ?
ກາໄຟ.
예.
ມີແຕ່ແນວນີ້.
ໄດ້ຫວາ ຕົວນີ້?
ໄດ້.
오케이, 오케이. ເທົ່າໃດ?
3,000 ກີບ.
<laughs> 오케이. ແມ່ນບໍ່?
ແມ່ນແລ້ວ.
<laughs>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드디어 이 라이터를 구했습니다. 과연 이 라이터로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을지 심히 걱정은 됩니다만 라이터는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오늘 중으로 라면을 먹을 수 있을지. 라면 먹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자, 짜잔! <laughs> 저희 어피디가 어떻게 이 땔감으로 끓여보겠다고 합니다. 다행히 이렇게 화덕처럼 농민들이 이용하시던 곳이 있어서 이곳에 한번 시도를 해볼까 합니다. 종이도 없이 과연 불을 붙일 수 있을지. 참 전혀 의도치 않게 가스 버너를 놓고 오는 바람에 이게 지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배는 고파 죽겠고 시간은 12시 반이 되고 있고, 과연 이렇게 해서 라면을 끓일 수 있을까? 와, 그래도 순식간에 불이 붙는다. 어필이 이런 거 해본 적 있어요?
항상 했어요, 집에서.
역시 라오스인답게 집에서 불을 이렇게 많이 붙여봤다고 합니다. 새삼 느끼지만 라이터가 소중하긴 소중하구나. <laughs> 자, 저희 어필이가 직접 라면을 끓여보겠다고 합니다. 이쪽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햇빛도 잘 차단하고, 오, 주변도 조용하고 강아지 풀도 있고, <laughs> 이쪽은 또 마쿵나무, 파파야 나무가 엄청 크게. 야, 근데 마쿵은 없네. 노란색이 다 그을려지고 있네요. 으아, 냄비 하나 작살나는 거 순간이구나. 한국 사람들도 예전에는 이렇게 땔감을 해서 아궁이를 해서 이렇게 불을 붙여본 사람들도 꽤 계실 텐데요. 최근에는 그런 모습을 보기가 아주 힘들죠. 시골 옛날 부엌이나 가야 가능하지 않을까. 하지만 라오스에서는 여전히 가스보다는 이런 방식이 지배적으로 많습니다. 오늘의 라면은 특별하게 틈새 라면을 한번 구해봤습니다. 계란 하나, 그리고 콩나물, <laughs> 그리고 청경채 조금. 아유, 잘도 준비했네. 팽이버섯까지. 그런데 가스를 안 가지고 왔어요. <laughs> 물만 끓는다면 가능할 것 같아요. 냄비는 하나 작살날 것 같지만. 와, 물이 끓고 있습니다. 이야, 저희 어피디표에는 콩나물을 먼저 넣는구나. 오. 플레이크를 먼저 넣고 분말 스프를 넣습니다. 야, 맛있겠다 벌써. 으아, 이거 끓고 있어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laughs> 여러분, 라면이 익었습니다. <laughs> 와, 역시 해냅니다. 침이 꼴깍. 여기에 빼놓을 수 없는 고춧가루까지. 한국인은 역시 맵부심이죠. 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두부도 투하. 그럴싸하죠? 맛도 그럴싸한지. 와, 면이 다 꼬들꼬들하게 잘 익은 것 같습니다. 국물 드시고. 숟가락까지 챙겨왔네. <laughs> 자, 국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다, 맛있어. 어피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저희 집에서 이번에 한국 휴가 때 가져온 저희 어머니표 김치, 그 김치와 함께. 야, 김치 너무 조금 갖고 온 거 아니냐? <laughs>
맛있다.
아, 김치랑 먹으니까 더 맛있죠?
네, 맛있다.
정신이 없어요 지금 어피디. <laughs> 김치를 넣고, 아, 식은 밥도 좀 싸왔습니다. 아, 식은 밥도 한술 말아서. 국밥인데 국밥. 이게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아, 네, 폭풍적인 식사를 마치고, 아, 후식을 먹어야 되겠죠. 바나나 튀김, 단감도 중국산이긴 한데 꽤 먹을만 합니다. 이 단감도 1kg에 한 4만 킵 정도 하니까요. 1kg에 한 2,200, 300원? 달다. 네, 뭐 전에도 소개해드렸던 빨간 음료, 피를 제물로 뭐 하는 대신에 이걸 한다고 하는데 <laughs> 아우, 딸기맛, 딸기맛 추파춥스. 이야, 라오스에서도 이 해바라기 씨를 참 많이 먹습니다. 중국산이긴 한데 라오스에서도 상당히 많이 먹습니다. 이런 원두막에서는 이런 해바라기 씨 괜찮죠. 고소합니다. 왜 나이 먹을수록 이런 게 땡기죠? 땅콩강정? 원래 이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 고구마도 땡기고 땅콩강정도 땡기고. 라오스 시골 원두막에서 먹는 땅콩강정이라니. 별건 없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저희끼리의 작은 소풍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나무지?
완전.
만돈? 이게 카사바 나무가 되겠네요. 그죠? 키가 생각보다 많이 커요. 이 밑에 이제 뿌리를 먹는 거죠. 고구마와 감자의 중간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아프리카 쪽에서도 많이 있고 라오스에서도 흔하게 많이 재배하고 많이 먹고 있습니다. 아니, 아까 무슨 생각으로 가스레인지를 놓고 온 거야? <laughs> 다 세팅했는데 가스레인지가 없으면.
다 준비했는데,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잊어버렸어요.
그래도 뭐 성공했으니 다행입니다. 먹었습니다, 일단. <laughs> 네, 먹고 이용을 했으니까 깨끗한 뒤처리는 필수고, 여기에 원래 있던 쓰레기까지 뭐 같이 정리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렇게 불이 날 수도 있으니까 뒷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안전하게 하고 또 이따가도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을 바라보면서 맛있는 라면을 먹었습니다. 좋은 일요일이었습니다.